방탄소년단, 비티에스, 아스트로, 아스트로, 빅션, 빅션 등 일곱 명의 케이팝 남자 아이돌의 명함 사진이 팬들을 미친 것으로 만들었다. 한 포럼에는 연예인 카드 사진이 떴다 라는 제목의 글이 올라왔다. 케이팝 남자 아이돌 칠 인의 포토카드를 살펴보자. 일. 김, 방탄소년단, 김석진, 김석진, 본명 김, 은 대한민국의 싱어송라이터이다. 대한민국의 보이그룹 비티에스의 멤버이다. 진은 방탄소년단과 함께 Awake, Awake, Epiphany, Epiphany, Moon, Moon 등 세 곡을 공동 작사, 발표했다. 모두 한국 가온 디지털 차트에 데뷔했다. 이. 베리베리, 강민의 본명은 류강민으로 이천삼 년 일월 이십오일생입니다. 젤리피쉬 엔터테인먼트 소속의 인기 보이그룹 베리베리의 멤버이다. 삼. 김우석, 유피십티온, 엑스원, 김우석, 천구백구십육 년 시월 이십칠일생, 본명은 우신. 그는 한국의 가수이자 배우입니다. 이천십오 년에는 대한민국의 보이그룹 업텐션, 유피십티온, 위 멤버로 데뷔했다. 사. 최병찬, 승리. 최병찬은 대한민국의 가수이자 배우이다. 이천십육 년 그룹 빅톤의 멤버로 데뷔했다. 이천십구 년에는 프로듀스 엑스 백일에 참여했다. 이천이십 년에는 TV 시리즈 얼라이브에 참여했습니다. 오. 손동표, 엑스원. 손동표 디에스피 미디어 인턴입니다. 그는 이전에 엠넷 프로듀스 엑스 백일 참가자로 알려졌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육일까지 엑스원 전체 육 위, 육. 왕청유, 옹성우는 대한민국의 배우이자 가수이며 보이그룹 워너원의 전 멤버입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이일 제이티비씨에서 방송된 드라마 열여덟의 순간에서 남자 주인공으로 데뷔했다. 칠. 차은우, 아스트로. 차은우라는 예명으로 알려진 이동민은 대한민국의 가수, 모델 및 배우입니다. 판타지오가 설립하고 운영하는 남성 그룹 아스트로, 아스트로의 멤버이다. 한국 스타들이 스킨케어 브랜드 홍보대사가 된다. 한류 스타의 매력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데에만 있지 않다. 스킨케어 업체들도 한류 스타를 제품 브랜드 ambassador로 끌어들이기 위한 경쟁을 펼치고 있다. 아홉 명의 한류 스타가 국내 브랜드의 대변인이 된 것으로 알려졌다. 그중 한 명이 떠오르는 한국 배우 안효섭이다. 안효섭이 인도네시아 스킨케어 브랜드의 새로운 얼굴로 떠올랐다. 그전에도 여러 유명인들이 현지 브랜드 홍보대사가 되기 위해 줄을 섰습니다. 국내 브랜드 홍보대사가 될 한국 스타 구인을 소개합니다. 스킨케어 브랜드 스칼렛 공식 학사 송중기. 배우는 스칼렛 위 인스타그램 피드에 충실했습니다. 배우 오세훈이 비에이 스킨케어 화이트랩에 합류한다. 이번에는 공식 인스타그램 피드를 통해 엑소의 막내 화이트랩이 소개됐다. 두 사람에 이어 박형식은 스킨케어 브랜드 아보스킨의 비에이로 발탁돼 팬들의 뜨거운 호응을 얻었다. 다음은 작년 비에이 스킨케어 브랜드 김선호. 올해 초 배우 한수희가 아이돌 그룹 엔시티 드림과 함께 스킨케어 브랜드 썸싱의 비에이로 발탁됐다.
차은우의 매력은 엠에스 글로우 도 비에이 제품에 관심을 갖게 만들었다. 배우의 스페셜 화보도 공개됐다. 선크림 유명 브랜드 비에이 공식 스킨케어 브랜드 아자린, 이민호가 떴다. 유뷰티 코스메틱은 지난 유월 초 글로벌 스킨케어 비에이로 김수현을 소개했다. 쿨하지 않아. 최근 걸출한 배우 안효섭이 상큼한 얼굴 학사로 선정됐다. 브랜드는 지난 칠월 말 배우를 공식적으로 소개했다. 안효섭은 영화보다 실생활에서 김세중을 더 걱정한다. 비하인드 영상 속 효섭의 성격은 한눈에 알 수 있다. 탐보다 달콤하지 않다면 그는 너무 달콤합니다. 삼 화에서는 두 주연 배우가 햇빛 아래서 촬영을 해야 했다. 소효섭은 태양이 세정에게 비치는 것을 차단했다. 안효섭, 햇살, 불안, 눈 감아. 참고. 그렇게까지 신경 쓰면 어떻게 사랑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진쉬즈행, 좋아. 사무실 데이트는 혼란스러운 순간이 많고 정은이는 재미있는 액션 장면이 많다. 그런데 어느 날 우연히 세트장을 발견하고 효섭이가 찾아와 물었다. 오 회에서 세정은 아름다운 투피스 드레스를 입고 있다. 한국이 추워서 효섭은 파트너를 위해 즉시 셔츠를 벗는다. 김세정, 너무 춥다. 안효섭, 셔츠를 입어도 괜찮나요? 캡션, 해리 위 셔츠를 입은 스위트탐, 김세정, 안 된다고, 편하게, 효섭이가 연기를 하지 않아도 되니 테무 캐릭터가 쉬울 것 같아요. 그러나 이것이 진정한 가짜 사랑 영화입니까?